안녕하세요. 성우 선호제입니다. 이번에 한국성우협회에서 주관하는 제일 회 Hi 보이스 스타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선호제입니다. Hi 보이스 스타 개최를 축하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행사 프로그램, 드디어 고등학생을 포함한 십칠 세에서 십구 세의 청소년들에게 방송사 성우시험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잘 됐죠? 축하드립니다. 그것이 뭐냐? 여러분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성우협회에서 주관하는 Hi 보이스 스타입니다. 하이 보이스 스타에서는 실제 성우시험의 심사위원인 피디와 그리고, 어, 전문 성우분들에게 심사를 직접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또한 그 상품으로는 성우 사인이 들어간, 어, 이거 저도 갖고 싶은데요. 성우 사인이 들어간 콘덴서 마이크와 그리고 한성대학교 성우 학위 과정에 장학금을 수여한다고 합니다. 신청은 한국성우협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Hi 보이스 스타 개최를 축하드립니다.